빛사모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옥빈.
이수옥이 인사드립니다. 인생은 빈 그릇을 채워가는 여정이라고 합니다. 이 여정을 행복하게 내 안에 늘 머무르게 하려면 해도 될까요? 고마워요. 미안해요. 라는 이 말들을 좋은 생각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항상 함께 한다면 예술 작품과도 같은 아름다운 여정의 삶이 되겠다는 마음 전해드리며 동네방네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동네방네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어느 대학 심리학 강의 시간에 교수가 풍선을 나눠주며 각자의 이름을 써서 바람을 빵빵하게 채우라고 하곤 다시 풍선을 모아 천정으로 날리며 말했습니다. 자, 이제부터 각자 이름이 새겨진 풍선을 5분 안에 찾도록 해보자 하며 시계를 보기 시작하자.
강의실은 서로 자기 이름이 씌워진 풍선을 찾으려고 서로 부딪히고 밀치고 아수라장이 됐지만 5분 동안 단 한 사람도 자신의 이름이 써여져 있는 풍선을 찾지 못했어요.
그러자 이번에는 아무 풍선이나 하나씩 잡아 그 이름을 보고 주인을 찾아주도록 했습니다. 그러자 5분 안에 자기 이름이 들어있는 풍선을 모두 찾을 수 있게 되었지요.
교수는 학생들을 모두 제자리에 앉게 한 후 지금 시험한 자기 풍선 찾기는 우리네 삶과 똑같습니다. 사람들은 필사적으로 행복을 찾아다니지만 마치 눈을 감고 보이지 않는 깜깜한 암흑에서 햇살을 찾아 헤매이듯 행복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럼 행복은 어디에 있을까요? 행복은 다른 사람의 행복과 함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풍선을 찾아주듯이 그들에게 행복을 찾아서 나누어 주십시오. 그러면 반대로 여러분의 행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를 헤밍웨이 법칙이라고 하는데 헤밍웨이는 행복을 가꾸는 것은 손이 닿는 곳에 꽃밭을 만드는 것이라고 정의하였어요.
예. 네. 그러면 행복은 거창한 곳에 있는 게 아니지요. 손 닿는 곳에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친구와
바로 옆에 있는 친구와 <laughs> 함께 하는 그런 것들입니다.
한 그루의 나무가 100만 개의 성냥개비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100만 그루의 나무가 있는 숲을 한 줌의 재로 만드는 데 필요한 것은 한 개비의 성냥이면 족하다고 합니다.
그렇죠. 예.
우리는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좋은 사람으로 좋게 행동하는 이웃이 되도록 노력해야 되겠다는 마음 전해드리며 동네방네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